자, HUNYUAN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RAM 부족으로 실행은 못 보여드리지만 이론적으로 각 기능을 설명해 드릴게요. 물론 몇 가지 참고사항이 있어요. 먼저 여기에 load diffusion model이 있어야 해요. 이 프로젝트는 ComfyAnonymous github.io에서 찾을 수 있어요. JSON 형식을 선택하고 링크 저장을 눌러 프로젝트를 저장해요. 그걸 가져와서 여기 워크플로우로 드래그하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모델을 고르면 돼요. 왼쪽 클릭해서 제대로 다운받은 모델 중에 선택하면 돼요. 모델이 클수록 더 좋은 이미지가 나와요. 가중치 유형도 있는데 쉬운 걸로 할지 기본으로 할지 선택해요. 보통 기본을 추천해요. 그 다음에 clip loader가 있어요. 이건 그대로 두고 필요하면 clip name 2만 바꾸면 돼요. 여기 clip loader 유형이 있는데 HUNYUAN 쓰면은 여기 HUNYUAN 넣으면 돼요. 그리고 VAE가 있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작동 설정이에요. 자, 여기 model sampling이 있어요. 모델 샘플링은 우리 프롬프트가 모델을 통해 얼마나 충실하게 생성될지 결정해요. 프롬프트가 생성물과 완전히 일치하길 원하면 모델 샘플링을 줄이면 돼요. 여기 MT HUNYUAN Latent Video는 비디오 크기를 보여줘요. 비디오 크기 바꾸면 생성이 될지 궁금하네요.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 노이즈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스텝이에요. 단계는 이미지 생성에 걸리는 단계 수입니다. 5단계는 너무 적고 보통 20단계나 40단계가 사용됩니다. 어느 정도 단계는 이미지 품질을 높이지만 이미지 자체를 개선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를 생성하라고 했는데 AI가 어떤 이유로 호랑이에게 사람 손을 만들었다면 단계를 20에서 150으로 늘린다고 해서 호랑이가 사람 손을 갖지 않게 되진 않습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단계는 품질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positive prompt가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으로 노드를 추가하고 다양한 도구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프롬프트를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LO를 추가하고 싶다면 가능한지 봅시다. 기타 등등. 보시다시피 이것이 HUNYUAN의 실제 작동 방식은 아닙니다. 제가 HUNYUAN의 작동 방식을 설명하고 있지만 사실 여기 있는 도구 대부분은 HUNYUAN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HUNYUAN이 작동하는 데 사용하는 도구인 ComfyUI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ComfyUI의 작동 방식에 대해 실제로 알고 싶다면 ComfyUI를 찾아보세요. 채널에 자세히 설명하는 완전한 튜토리얼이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많은 도구들이 있지만 가장 흥미로운 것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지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려면 QL을 누르고 프롬프트를 수정하면서 원하는 만큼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상입니다.